안녕하십니까. 의정부시의회 의원 후보 기호 2-4번 문상선입니다. 저는 오랜 시간 동안 지역사회에서 청소년 활동을 하였습니다. 제가 청소년 분야에 관심을 가진 것은 청소년은 이 나라의 미래를 책임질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청소년 선도와 청소년 방과후 활동을 돕기 위한 청소년 활동으로 청소년 지도위원회를 선택하였습니다. 청소년 지도협의회 주요 활동으로는 송산일동 청소년 지도위원장과 의정부시 청소년 지도협의회 사무국장으로 오랜 시간 동안 활동을 하였습니다. 제가 굳이 청소년 문제를 말씀드리는 것은 의정부시 의회에도 각기 다른 분야의 전문 집단이 입성해 시민을 위해 봉사해야 한다는 이유 때문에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제가 의정부시 의원에 입후보한 것은 시민에게 희망을 주는 희망도시 의정부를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지금까지 청소년 단체에서 봉사한 경험을 바탕으로 아동복지, 청소년복지에 지대한 관심을 가지고 의정활동에 임할 것이며, 특히 집행부에 대한 견제와 감시 기능을 완벽하게 수행하여 식물의회가 아니라 살아있는 의회가 될 수 있도록 발로 뛰는 시의원이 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의 뜨거운 성원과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2-4번 문상선입니다.